시편 133편은 다윗이 지은 시로서 형제연합과 사랑을 찬양한 시였습니다. 여기서 형제라는 말은 같은 공동체, 신앙 공동체를 말합니다. 형제가 화합하고 단결하는 일은 참으로 선하고 아름답다. 다윗이 유다 지파를 통해서 처음에 왕이 됐다가 다시 이스라엘 온 지파의 왕이 되는데, 이렇게 왕이 되면서 온 지파가 화합하고 단결하는 일이 중요한 것을 깨닫고 이 시편을 찬양한 것입니다. 연합한 것은, 연합하려면은 서로의 목적과 사상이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이 하나가 될 수 없고, 이기주의자가 또는 분리주의자, 분파주의자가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독선이나 고립에는 참된 연합이 없습니다. 분리주의는 독선의 쓴 열매인 것입니다. 하나가 되려면은 협동해야 되고 양보해야 되고 다양성 속에 통일성을 추구해야 합니다. 사랑해야 되고 그리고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자유로움 속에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협동은 양보의 토양에서만 가능합니다. 겸손한 마음은 바로 하나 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선하고 아름답다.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그 아름다움을 표현했습니다. 첫째는 제사장의 머리에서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옷깃까지 내렸다. 거룩한 대제사장의 머리 위에 기름이 부어지는 것은 향기로운 것을 말합니다. 그 향기로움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옷깃까지 다 스며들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룩하고 아름답고 향기로운 그런 연합을 찬양한 것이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것 같다. 헐몬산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산인데 그 모든 그 이슬이 시온의 산 예루살렘에까지 내린 것 같다. 이 반짝이는 아름다움, 이슬이 그 아름다움을 극찬한 것입니다. 이슬이 내림으로 모든 생명이 살아나고 그리고 아름다움을 나타나게 한 것처럼 이렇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은 이런 아름다움과 향기로움이 있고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런 삶이라는 것입니다. 영생이다. 영원하다는 것. 참사랑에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생명의 역사가 계속 일어난다는 거예요. 죽은 것은 냄새나고 죽은 것은 보기에도 흉하지만 살아있는 생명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반짝반짝대고 아름답고 향기로운 것입니다. 강한 영향력을 의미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형제의 연합과 사랑을 통해서 친밀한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충만히 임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제의 사랑, 하나님 사랑하는 자들의 형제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것을 찬양한 것인데, 이와 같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형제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풍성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편 133편 말씀을 통하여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선하고 아름다워 영생의 삶이라고 했습니다.
향기로운 기름이 또 이슬이 내림으로 향기롭고 반짝이며 생명의 역사가 풍성한 것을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함으로 형제 사랑함으로 하나님 나라가 더 확장되고 하나님 기뻐하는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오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나 배울 때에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노래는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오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나 배울 때에 나의 영혼 기쁘다. 오 나의 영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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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노래 있으니 노래 있으니 봄날 되어 내 영혼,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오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얼굴을 나 배울 때에 나의 영혼 기쁘다. 나의 영혼 기쁘다. 오 나의 영혼.